드디어 다음 맵이야. 처음엔 어려운데 이게 하다 보니까 적응되네 그래도.
가볼까요?
좋아요. Let's get it.
Let's go, let's go.
병, 병원 맵인가요?
네, 병원입니다.
저 준비됐습니다.
아.
출발!
몬스터는 똑같으려나?
그렇지 않을까?
뭐야, 무섭다.
헬리콥터나 엘리베이터를 타고 탈출하자.
아, 헬리콥터나 엘리베이터.
저건 없어?
어, 나 헬리콥터 키 먹었어.
아,
어디로 가야 될까요?
이거 엘리베이터가 여러 대 있는데 한 대만 수리할 수 있대.
아, 환자분 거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앙기머리.
정숙하세요.
되게 곤지암 배가 체험인 것 같아.
곤지암. 맵이 생각보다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아, 아, 아득해.
여기서 숨어야 되나? 아! 여기에요! 여기라고요! <laughs> 문을 열어놓자 미리. 그래야 들어가서 숨기 쉽지. 어, 어디로 가야 돼 이거? 괴물 있는 거 맞아? 왜 안 와?
왜 괴물이 안...
맵,
어, 그냥 다
맵이 넓은가 봐. 이거 exit는 exit.
어, 이거 이거 위층도 있고 아래층도 있어.
어? 뭔 소리야? 아, 맵이 더 커졌나봐.
괴물.
어, 괴물 소리 들려. 조, 조심해. 아, 여기도 열어놓자.
나 이거 열어놓을게.
어, 어, 어. 야, 뭐, 뭐 무슨 소리 들려? 그치? 야, 여기 문 열어. 야, 맵이 넓어져가지고 더, 어, 여기 열린다. 문 닫아, 문 닫아. 너 저쪽 열어봐. 나 이쪽 열어볼게. 어, 어. 아이씨, 아무것도 없다. 어, 뭐야 이거? 어, 왜 갑자기 올라가졌지?
어, 나 지렛대 찾았어, 지렛대.
아, 야, 조심해. 지렛대.
아, 이거 봐. 아, 찾았어.
어, 야, 잠깐만. 깨, 깨물었어, 깨물었어, 깨물었어.
아,
쉬쉬쉬. 심장 소리. 화면은 들려. 어, 야, 뭐야? 배경도 빨개져. 어, 야, 야, 졸라 무섭게 생겼어.
헬스에서 묻은 갠가봐. 덩치 존나 크네.
이번에는 그냥 아까처럼 달려서 도망 못 칠 것 같지 않아? 뭔가 느낌이.
그럴 것 같아.
뭔가
이거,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뭔데 이게? 어, 씨발! 씨발! 야! 덤벼! 나 숨었어. 음, 나 숨었어. 뭐야? 아! 어, 여긴 또 뭐야? 아, 헬기.
안녕하세요.
나 방금 관전으로 봤거든.
아.
팀바님 헬리콥터 위치 찾았어.
뭐라고?
팀바님 헬리콥터 위치 찾았어.
헬리콥터로 찢어졌다고?
아니, <laughs> 헬리콥터 위치 찾았다고.
아, 아 찾았다고?
어, 야 이거 봐, 문 떨어져 나가고 봐. 문 없어졌어.
어, 씨발.
<laughs> 불도 꺼야 될 것만 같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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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숨어, 숨어. 아, 어.
이 층인가 본데.
어우씨, 깜짝이야. 뭐 있어?
없어.
여기도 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clears throat> 가자, 가자.
이거 지렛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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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존나 시끄럽네.
미친 존나 시끄럽어. 어, 이거 키트 내가 하나 갖고 있을게.
어.
어.
뭔데?
아. 퓨즈 지렛대. 형 이거 지렛대 하나 갖고 있어.
야, 이거 좆됐다. 이거 걸리는 자리 아니야, 여기.
잘못하면 좆되는 자리.
아이템이야.
어. 아, 형 이거 하나 갖고 있어. 구급상자.
나 있어 이미.
나 전동드릴 찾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조용히 해. <laughs> 절로 갈까? 절로 가자. 저기 너무 무서워.
자.
어, 아, 이거 뭐야? 누가 왔네. 어, 야, 이거 지렛대. 지렛대로 부셔보자.
저, 지렛대로 부수자.
불 좀 비춰줄래? 아, 좋았어. 야. 아무것도. 어, 나 열쇠 얻었어.
어, 아, 이거 뭐야?
나, 나 엘리베이터 키 얻었어.
야, 이거 전기톱 뭔가 필요할 것 같은데.
그 뭔 소린데.
형 지렛대 갖고 있으니까 나 지렛대 볼게.
아, 버려 버려.
바로 마.
야! 야, 나 이거 엘리베이터 키.
나 금속 절단기.
어, 좋았어.
금속으로 만든 물건 자를 수 있대.
어, 어, 좋았어, 좋았어. 야, 조용히. 오브젝트 비상 버튼을 눌렀을 때 뭔 소리야 저게?
무슨 소리지?
어, 야. 아, 아, 씨발. 팀바, 팀바님.
바이. 바이.
드라이버 있어.
나 엘리베이터 열쇠 있어. 엘리베이터 키.
어, 그거 줘, 그거 줘. 그거 줘, 그거 줘.
나 엘리, 나 엘리베이터 키.
그거 줘.
이 층에 있나 괴물? 어,
저기 저기 저기. 멍청한
나 따라, 나 따라.
천천히. 어디 갔냐고? 얘들아, 어디 갔어?
이원지? 족밥새끼.
어, 내려온다. <laughs>
<laughs>
어?
뭐야? 뭐야? <laughs> 아가씨들 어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드릴 뭐야 이거? 어, 뭐야? 드라이버, 렌치 드라이버 필요하대. 렌치 드라이버.
아, 밑에서 올라, 밑에서 올라.
어, 밑에.
밑에서 밑에서 올라온다.
야, 뛰면 어떡해! 아, 뛰면 어떡해!
밑에서 올라온다.
야, 비켜! 아, 최적화 드리프트! 에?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뭐지? 안녕. 살려주, 살려주러 왔는데.
이게 아니야. 내가 살렸어. 자기 비상 버튼 봤어요.
아니야.
헬리콥터 다 고쳐놨거든요. 비상 버튼만 누르면 돼.
어, 아까 님이 비상 버튼 누른 거 아니었어요?
그거 아니던데.
아, 그래요? 모르겠어. 약간 비상 버튼처럼 생긴 거 다 눌러보려고 가까이 가봐야 되겠다.
어, 밑에서
어, 밑에서 올라오는데.
나 내려.
어, 밑에 있다, 밑에 있다. 어, 내려간다. 아닌가?
아, 아, 맞췄어.
올라온다. 올라오는데.
맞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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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췄어.
씨. <laughs> 졸라 뛰어, 졸라 뛰어.
반대로,
어, 어, 어그로 풀린 것 같기도 하고. 그쵸?
반대, 반대로 내려가죠. 반대로.
오케이, 오케이. 헬리콥터 재료 벌써 다 모았구나.
비상 버튼만 누르.
비상 버튼 찾아야 돼.
어, 대단하시다. 지하 가봤어, 지하?
지하 안 가봤는데?
지하로 가보자.
왜?
걸어, 걸어. 뭐야, 없잖아, 씨. 뭐야, 이씨. 길이 아니었네. 일 층에서부터 찾아봐야 되나? 삼 층에 있으려나? 비상 버튼을 찾아봅시다.
엘리베이터 안에서 비상 버튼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에이, 엘리베이터 아니면은 저걸로 탈출할 수 있대는데. 야, 잠깐만. 심장 소리 뭐야?
그니까 엘리베이터 수리를 해야 되는 게 목적인 거지.
엘, 아, 그 탈출 경로가 두 개인 거잖아.
뒤에 뒤에.
어, 뭐야 이거? 어, 네, 아, 뭐야 이거? 어, 뭐야 뭐야? 어씨, 깜짝이야. 어우, 깜짝이야.
갑자기 뛰어가길래 깜짝 놀랐.
이건 아니고
여긴 어디지?
로비인가봐, 로비. 이런 이런 곳이 있었네. 어, 어, 이 키 뭐야? 에, 아, 이것도 엘리베이터 키네. 필요 필요 없는 거야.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쓰레기, 쓰레기.
화장실인가 봐.
어, 그런가 봐. 화장실에 서류가 있어. 지저분하게.
섹스.
이, 이, 이거였나? 이거다, 이거다. 찾았다. 얘들아, 여기야. 육삼육사. 오픈. 문 닫고 와. 들어올 때.
문 닫고. 렌치 있을 것 같거든. 레버, 레버. 어, 잠깐만. 이거, 아이, 뭐야, 이거 아니잖아. 어, 없어.
렌치 찾았다.
아, 찾았어. 가자, 가자. 일 층. 어, 어, 일 층 가자, 일 층. 나이스. 그쪽으로 가자 말고 반대로 가자, 반대. 여기도 있어.
타임.
어, 이거 엘리베이터 왜 열려있지? 아, 이 렌치야. 어, 혹시 나를 내려갈 수 있나, 이거? 아, 엘리베이터 비상키를 찾아야 된대. 나 키 버려. 아, 나 있어. 일로, 일로. 아, 이거, 이거 아닌가? 어, 야, 됐어, 됐어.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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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일로와. 들어와. 자기야, 들어와, 들어와. 뭐해?
아니 수리를 해야 된다니까.
아, 수리 중이구나. 어느 정도나 되는 거죠?
구십, 구십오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탈출 성공. 나 키 있어. 간다, 간다. 병 간다. 어? 어? <laughs> 탈출했네? 어떡해. 어, 내려온다, 내려온다. <laughs> 어, 내려온다. 진짜 내려온다. 어. 그냥 다른 계단으로 가. 어, 어? 어? 어, 있는데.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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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어? 뭐야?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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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떡해, 어떡해. 어, 옥상, 아, 삼 층이었구나. 미친, <laughs> 존나 뛰어. 잡히면 죽는다. 이로씨, 이로씨, 빨리. <laughs> 잘해, 존나 잘해. <laughs> 왜 이래, 왜 이렇게 잘해 이거? <laughs> 어, 어, 큰일 났다. 어, 저기, 저기. 빨리, 빨리 돌려, 돌려.
어, 거기야.
오, 나이스. 아. <laughs> 어, 지렸다 나 방금 진짜로.
어땠어?
아니 헬리콥터 탈출하려고 준비 다 해놨는데.
그러니까 엘리베이터가 끝나버렸어 갑자기.
어, 다음 맵.